자, 반갑습니다. 오늘 얘기 어떤 얘기냐? 자, 고졸 공무원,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을 안 간 조 공무원 말하죠. 고졸 공무원. 이거를 국가직을 이십 퍼센트까지 늘리고 지방직을 삼십 퍼센트나 할당한다고 합니다. 굉장히 많죠. 자, 이거에 대해서 역차별이 아니냐 논란이 커요. 자, 역차별이 무슨 뜻이냐고 하면요. 역차별은 뭐 다 아시겠지만 어린 친구들도 있으니까 말씀드리면, 역차별은 차별을 받는 집단을 위해서 배려를 하고자 마련한 제도. 야, 마련한 제도가 오히려 너무 강해지고 다른 반대 집단을 제발하고 반대 집단을 오히려 차별하는 걸 역차별이라고 해요. 알아들으셨나요? 자, 그럼 이 역차별이 된다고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뿐만 아니라 저는 좀 충격받았던 게 뭐냐면, 자, 대학을, 그러니까 공무원 되고 나서 대학을 가겠다고 하면 무려 사 년제를 등록금 전액 지원해준대요, 세금으로. 이게 말이 됩니까? 솔직히 대학 사 년제가 뭐 이게 말인가요? 이게 진- 솔직히 대학 사 년이 말이 사 년제지 정말 뭐 등록금 많죠. 크죠. 뿐만 아니라 아니 그 학자금 대출 받으면서 다니는 대학생들도 지금 얼마나 많은데 고졸 공무원한테 너무 많은 혜택을 주는 게 아니냐라는 것에서 좀 역차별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. 자, 이거에 대해서 한번 커뮤니티 반응을 좀 살펴볼게요. 아, 사실 저도 좀 욕차, 역차별을 생각해요. 저도. 자, 고졸자를 공무원으로 채용해서 대학을 가면 대학 학비를 전액 지원한다니 그냥 대졸자를 뽑지 무슨 뻘짓이래. 진짜 하다하다 별 거지 같은 역차별을 하는구나. 아, 돈 낭비하지 말고 제대로 열심히 공부하려는 얘들 장학금 늘리고 기숙사 늘려라. 저도 이에 대해서 동의하는 바고, 또 공무원이 솔직히 되기 진짜 힘들어요. 요즘 취업하기가 정말 힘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뭐 좀 봉급 못 받더라도 어느 정도 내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공무원이 상당히 인기를 끌고 또 합격하기 굉장히 어려워요. 구급 공무원이어도. 근데 이런 역차별까지 생긴다고 하면 정말 논란이 안 커질 수가 없겠죠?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방금 저 댓글 달아주셨던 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